니퍼트와 구단 간의 이제 진실 게임이 조금 문제라고 하면 문제일 수도 있었고 화제가 좀 많이 됐던 주제긴 합니다.
이게 그쵸. 뭐 그 니퍼트 선수 얘기를 하면 뭐 전반적인 일단 팩트 점검이 필요하잖아요.
네.
혹시 화면 한번 비춰줄 수 있나요? <laughs> 이걸 보면서 네.
감사합니다.
일단은 니퍼트 선수와 뭐 두산 베어스 사이에서 처음에 보류 선수 명단 제외했을 때 니퍼트 선수가 지난 210만 달러인가 받았잖아요. 근데 지난해 후반기에 워낙 뭐 좋지가 않았어요.
그렇죠.
공이 뭐 140, 150 나온다 해도 예전만큼 묵직한 몸쪽 직과 강력하게 팡 꽂히는 것도 아니고 이런 모습이 있어가지고 직전의 연봉 그 규정상에 따르면 210만 달러에 75%가 보장이 돼야 되는데 포함하려면 그걸 줄 수 어렵다라고 얘기를 했대요. 그랬더니 니퍼트가 뭐 돈이랑 뭐 큰 상관없지만 난 남고 싶지만 이 뜻은 내가 시장에 나가도 좋다는 뜻이냐, 그러니까 FA 자격을 얻는 거 아니냐 했더니 뭐 그렇다 했더니 나갔어요. 근데 이때까지만 해도 두산은 니퍼트랑 뭐 계약을 아예 안 할 생각은 없었던 거는 아니에요. 좀 생각이 어느 정도 있었는데 상황이 바뀐 게 니퍼트가 이제 시장을 알아보러 나간 사이에 린드블럼이 나왔어요.
그렇죠.
근데 린드블럼 선수 같은 경우는 뭐 니퍼트 선수 굉장히 좋은 선수지만 일단은 니퍼트 선수보다 나이가 어리고 공도 점점 좋아지고 있고 롯데에서 변화구까지 더 익히면서 팔색조란 별명을 얻으면서 곳곳에 공을 잘 뿌리는 선수예요.
그렇죠. 네.
어떻게 보면 1선발로서는 지금 린드블럼 선수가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린드블럼 선수가 이제 두산에 와서 계약을 하고 싶다. 근데 두산도 보니까 괜찮아요.
네.
그럼 사람들이 의문을 가져요. 야, 왜 도대체 뭐 린드블럼 니퍼트로 안 가고 우리의 그 누군지도 모르는, 네, 물론 굉장히 커리어가 뭐 없는 커리어 화려하진 않지만 좋은 선수인데 왜 후랭코프를 영입을 했냐.
후랭코프. <laughs> 화려하진 않죠.
근데 이게 어쩔 수 없는 시기상 문제인 게 후랭코프 선수는 보호된 선수의 대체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일찍부터 작업이 들어가서 이미 좀 얘기가 나와서 선수랑도 교감을 통하면서 이제 계약을 하려고 했던 상태였기 때문에 후랭코프 선수는 사실상 계약을 했다고 보면 되는 거고 니퍼트 선수와 린드블럼 선수의 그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나간 사이 린드블럼이 와서 두산 측이 이제 니퍼트 에이전트한테 이제 계약이 어려울 것 같다 얘기를 했어요.
네. 네.
했더니 기사에 보면 니퍼트 선수가 서운하다.
네.
아, 나 7년 동안 뛰었는데 왜 나한테 연락을 안 하고 에이전트한테 연락을 했냐. 근데 이렇게 해서 그런 사건이 일어난 거죠, 어떻게 보면.
네.
근데 이게 결론을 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시각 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개인적인 생각인데, 네. 시각 차이라고 예를 들면 그러니까 두산도 어느 정도 니퍼트 선수에 대해서 예우를 니퍼트가 서운할 수는 있어요.
네.
마지막에 왜 나한테 연락을 안 했냐. 야, 우리 7년까지 같이 했잖아.
근데 두산도 아예 배려를 안 해준 게 아닌 게 외국인 선수랑 보류 선수 명단을 보통 제외했을 때는 그냥 통보가 많지 협상을 하는 경우는 많진 않아요.
네. 그렇죠. 보류 선수로 제외했을 때 주로 협상 테이블 차리기보다는 이야기를 해놓고 다른 선수를 찾는 경우가 많았지 기다려봐라고 이제 협상 테이블을 차리는 게 아니라 기다려, 우리는 일단 걸어놓을게라는 게 많았죠, 프런트 쪽에선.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도 배려를 해줬고, 근데 두산이 지금 집중 파워를 막고 있어요.
네, 그렇죠.
어떻게 보면 니퍼트가 서운하다 했는데 두산이 아, 우린 더 이상 얘기를 안 하겠다. 근데 두산이 그 말 있잖아요. 뭐 할 말은 많지만 안 하겠다 그런 거 있잖아요.
네,
그것처럼 그냥 어떻게 보면 지금부터 진실공방 들어가면 진흙탕 싸움이 돼요. 서로. 예를 들어 두산이 막강한 카드를 갖고 있어요.
그렇죠.
니퍼트 선수가 잘못됐다는 그걸 갖고 있으면 니퍼트는 정말 나쁜 선수가 되는 거예요.
네,
근데 니퍼트 선수가 또 반격을 와요. 그럼 또 두산은 나쁜 팀이 되는 거예요.
네.
근데 이렇게 굳이 진실공방 할 필요 없이 그냥 이 정도로 그냥 매듭 짓고 가는 것도, 왜냐면 니퍼트 선수는 어차피 계약을 맺고 지금 KT에서 뛰고 있고 뛰기로 했고, 두산도 이제 다 구성이 돼서 이제 새 시즌을 준비하는데 이제 와서 서로 싸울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런 의견을 낸 게 아닐까 한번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구단도 억울한 면은 있고 뭐 이야기할 거는 많은데 진흙탕 싸움을 원하지 않아서 이야기를 하지 않는 거고, 어떻게 보면은 채팅창 이야기처럼 유치해질 수 있어요, 진짜로.
네, 유치해질 수 있어요. 네. 너가 그랬잖아. 너가 이게 남녀 사이도 비슷하게 싸우면 그렇게 뭐 서로 치부를 드러내고 서로 망가져요. 그러면.
근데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근데 이제 뭐 저희가 할 수 있는 얘기는, 이거는 기자님 의견이 아니라 제 의견인데 제 생각이고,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저는 모든 이야기를 사실 들었어요. 들었는데 말을 할 수가 없는 게 어쨌든 니퍼트가 어떤 입장인지도 거기는 얘기를 잘 모르고 한쪽의 입장만 들었기 때문에 얘기를 선뜻 하진 못하지만, 이걸 서로 패를 제가 생각했을 때 이 패들을 서로 서로 까면은 서로 정말 지저분한 싸움이 될 거라는 거는 확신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와서 굳이 진흙탕 싸움을 할 필요가 있나.
네.
네, 그 생각이 들어서. 네.
근데 결국 프런트의 입장에서는 전력만 놓고 봤을 때, 현재의 전력만 놓고 18시즌을 준비하는 입장으로서 봤을 때는 니퍼트보다는 린드블럼이 확실히 매력적인 카드이긴 했죠.
물론 추억은 추억인데 뭐 어떻게 보면 두산이 지난해 우승도 놓쳤잖아요.
네. 놓쳤고요.
근데 2016년까지만 해도 니퍼트 선수가 굉장히 에이스 노릇을 해줬는데 그 부분이 아쉬웠고 새로운 에이스가 필요했어요.
예.
어떻게 보면 두산도. 그래서 린드블럼 선수로 가지 않았을까.
두산에서 은퇴 제의를 한 건 사실인지에 대한 여부를 좀.
이게 제의를 했는지 이 부분까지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니퍼트 선수가 만약에 팀을 못 찾고
네. 네. 현역을 이어가지 못하면?
이어갔으면 두산은 은퇴식을 해줄 용의는 있었어요. 확실히.
아.
왜냐하면 이 부분에 대해서도 니퍼트 공식적으로 언론에서 통해서 많은 얘기를 안 했던 이유가 니퍼트 선수 새 팀을 찾아야 되는데 너 언론 대고 야 나는 너 은퇴식 해주고 싶어 라고 하면 은퇴하라는 소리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러면 그럴 수는 없기 때문에.
뭐 제의 정도는 했을 수 있겠다라는 이야기.
결국에는 모든 것들은 본인들만 구단과 니퍼트 사이 그리고 중간에 껴있는 에이전트만 알고 있는 사실들이 좀 있는데 이거를 저희가 몇 가지는 알지만 여기서 저희가 카드를 까면 저희가 이 방송을 유지하기 어려울 정도의 고소장과 이 지검을 왔다 갔다 해야 되는 입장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나중에 뭐 밝혀도 된다라고 이야기가 나오면은 그때는 저희 입으로 좀 얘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고.
네.